여러분, 제가 말이 없었죠? 오늘은 제가 조금 목이 아파서 말을 하면 안 되는 거라서 말이 없어졌습니다. 일단은 얘의 장점은요, 꼬지풍선은요 조금 돼요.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. 근데 제가 하기로 이거 잘 안 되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음, 바풍도 이렇게, 바풍은 요렇게, 어, 바풍 한 번 더. 옆에 있는 물건으로 인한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바풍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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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죄송합니다. 바풍이야? <laughs> 원래 바풍이 잘 되는데 네, 오늘 안 되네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번, 네, 이 액괴의 이름은요, 병아리반 액괴예요. 병아리반의 병아리 액괴. 네, 병아리반의 병아리 액괴인데 다른 이름도 있어요. 네, 병아리가 남기고 간 솜털입니다. 이렇게 흐르기 보여드릴게요. 흐르기가 조금 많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몰드도 요렇게 됩니다. 잘 되고요. 일단은 제가 손에 좀 열이 많아서 이 제가 제 손에 액괴가 오면 다 녹는 편인데, 네, 여러분들이 만지시면 안 묻을 거예요. 네, 제 친구도 안 묻어요. 네, 근데 이 액괴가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립니다. 제 손에도 많이 안 묻어서 여러분들 손에는 더더욱 안 묻을 겁니다.
네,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준비물은요, 요건데, 요거는, 요것은 이쪽에 아이폼, 아이폼 물이고요. 그리고 오늘은 제가 클레이 나라로 할 거예요. 노란 색깔 클레이, 그리고 물풀, 그리고 이 액체 괴물, 전 야광으로 썼어요. 그리고 섞을 통, 섞을 거. 간단해요. 아, 맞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드크림도 넣어도 좋고 안 넣어도 좋아요. 그리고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왜, 왜, 왜? 죄송합니다. 네, 일단 여기에다가 네, 아이폼 우린물을 적당히 뿌려줍니다. 네, 저는 조금만 만들 거라서 한 요 정도 뿌렸고요. 그리고 클레이 나라를, 네, 근데 아이클레이 하면 더 잘 돼요. 요렇게 좀 거의 일 대 일의 비율이 되도록 네, 해줍니다. 요거를 요렇게 해주시고요. 한 전자레인지에 십 초에서 이십 초 사이로 돌려주고 올게요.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왔더니 요렇게 됐어요. <laughs> 그리고 한번 잘 녹여줄게요. 그냥 녹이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더 잘 녹더라고요. 그냥 물을 따뜻한 걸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아, 제가 왜 아이폼 우린물하고 그쪽에 저기 클레이 합쳐서 하는지 궁금하시나요? 일단은 그냥 클레이로 하게 되면 조금 더 딱딱한 면이 돼요. 좀 더 딱딱한? 네, 그런 액괴가 될 수도 있어요. 네, 근데 이렇게 아이폼 우린물하고 섞으면요, 그냥 물하고 섞었을 때보다 네, 조금 더 네, 퐁당퐁당해져요. 네, 그래서 저는 아이폼 우린물도 섞어요.
이렇게 잘 녹여줍니다. 거품이 일어나도 지금은 상관없어요. 나중에 층이 생기면 다 덜어내면 되니까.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좀 조금 건더기 있어도 상관없어요. 네, 일단 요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액체 괴물, 네, 액체 괴물을 음, 한 요 정도 퐁당 해줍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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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거를 이게 완전한 퐁당은 아닌데요. 쫀득쫀득도 하고 살짝 바나나? 네, 바나나 찹쌀떡 같은 <laughs> 네, 그런 게 나와요. 이렇게 조금씩 뭉치기 시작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거는 제 출처이고요. 네, 하실 때는 네, 출처 남기시고 네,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. 이 정도로 계속 이렇게. 오, 팔 아파. 이게 점점 섞기가 힘들어집니다. 그래도 계속 섞어줘요. 네, 벌써 칠, 거의 팔 분 됐으니까 다 섞어 올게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완벽하게 좀 섞어왔어요. 이렇게 완벽하게 섞었고 이게 뭉칠락 말락 하는 게 정상이에요. 그리고 물풀을 저는 착풀로 사용했는데 착풀도 잘 되니까 그리고 제가 좀 살이 많아서 네, 다이어트 중인데 다이어트가 원래 다 그렇지 않습니까? 초등학생 다이어트 잘 안 돼요. 예, 그리고 요렇게 잘 섞어주세요. 그러면 점점 뭉치죠? 근데 제가 아까 예시로 보여줬던 거하고 네, 예시로 보여줬던 게 그게 오늘 만든 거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개발한 건데 너무 좋아가지고 네, 네, 영상을 올립니다.
이렇게 좀 딱딱한 액괴가 되는데 이렇게 해도 느낌 진짜 좋거든요? 느낌 정말 좋은데 여기다가 여기 아이폰 물을 조금만 더 넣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주세요. 맞다, 다섯 명이 아니고 액체 괴물이 좀 많이 모이면 액체 괴물 섞게 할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신청해주신 거 또 넣을 거니까 근데 그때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요, 손에 많이 묻어서 네, 저는 그냥 요렇게만 해줬는데요. 이렇게만 해도 너무 좋거든요. 네, 따뜻한 물로 해서 너무 미지근하네요. <laughs> 이렇게 쫀쫀한 바풍도 문제없죠. 제가 꼬집풍선도 한번 해볼게요. 꼬집풍선 하려면 꼬집풍선 이게 잘 안 돼요. 이렇게 조금은 돼요. 근데 이게 조금씩 다 끊어지기 때문에 그렇고, 근데 이거 단면이, 예, 단면도 잘은 안 되는데 그래도 되기는 돼요. 코이자 이렇게 단면 진짜 잘 안 보이시죠? 네, 지금도 제 손에는 좀 묻는데 네, 제가 조금 손이 좀 따뜻해요. 너무 네, 그런 편이라서 딱딱하게도 제 손으로 하면 녹여져요. 이러고 이러고 잡고 있으면 막 진짜 녹아져요. 이거, 이거 예시, 예시인데 이게 좀 더 퐁당은 퐁당해요. 음, 제가 물을 더 많이 넣었거든요. 이거는 조금 더 점토 같은 면이 있죠. 그리고 두 개를 섞으면 완전 좋은 액괴가 돼요. 이 몰드도 문제없이 아주 잘 되죠. 랩은 어느 정도 잘 돼요. 여기에다가 저는 손방죽으로 물을 좀 넣어줄게요. 물을 좀 더 넣으면 완전 좋은 액괴가 될 것 같은데? 요?
이렇게 한 치즈. 완전 좋습니다. 소리 들리시나요? 이 소리 때문에 제가 네, 브금을 못 넣겠습니다. 네, 편집은 못 하겠는데 여러분들이 주문하신다면 저는 편집을 해드립니다. 네, 제가 직접 만들 때는 전 편집 안 해요. 왜냐? 피곤해서. <laughs> 요렇게 엄청 좋고요. 여러분들이 한번 진짜 따라해보세요. 진짜 이거 안 만들면 진짜 안 돼요. 진짜 만들어 보셔야 돼요, 이거. 요렇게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 영상이 좋아, 네, 좋으셨다면 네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제가 엄지손가락 좀 작아요. 네, 그리고 나서 이 통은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네 개 이천 원에 샀고요. 이건 친구가 네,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그냥 좋아서 샀어요. 네, 샀고요. 이거를 한번 진짜 만들어 보시면 진짜 후회 안 하십니다. 네, 그러면 꼭 만들어 보시길 기원하고요. 네, 그럼 좀 다음 시간까지 안녕.